자, 오늘의 시사평론가죠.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첫 번째 이슈는 뭡니까?
예, 첫 번째 이슈는 폭풍 전야 공수처 여야 전면전입니다.
예. 그 더불어민주당이 그 제1야당인 미래통합당을 향해서 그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을 선임하지 않을 경우에 모 법인 그 공수처법을 개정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사실상 최후 통첩을 했어요.
예.
결국 공수처 출범에 협조하지 않으면은 단독으로라도 뭐 강행하겠다. 강행하겠다. 뭐 이런 의사로 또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검찰 개혁의 핵심 요소로 이 수사권 조정 그리고 공수처 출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수사권 조정은 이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이제 강력 드라이브로 어느 정도 이제 순조롭게 진행 중인데 이 공수처는 현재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공수처법이 지난달 15일 시행이 됐지만 이 공수처장 후보를 추천하는 이 추천위원회조차 가동되지 않고 있는 건데요.
예.
이는 이 통합당에서 이 공수처 출범에 적극 반대하면서 추천위원 선임을 아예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은 총 7명이잖아요.
예.
그 법무부 장관 그리고 이제 법원 행정처장 또 대한변호사협회장이 이제 각각 한 명씩 추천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야 그 교섭단체도 각각 2명씩 추천을 해서 총 7명으로 이제 구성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7명 중에 6명이 동의를 해야 그 공수처장 후보 2명을 대통령에게 최종적으로 추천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다 보니까 이 통합당에서 자당의 몫인 이 두 명의 추천위원을 선임하지 않을 경우에는 뭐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공수처장 임명 강행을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네.
사실상 통합당에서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보여주지 않는 한 공수처장 임명은 이제 불가능한 거죠.
통합당 측에서는 이 공수처 자체가 위헌이다는 그런 그 입장이라서 이게 지금 뭐 쉽게 협의는 안 될 것 같은데요.
통합당이 이제 지난 2월 공수처법이 헌법상 이제 삼권 분립 원칙에 반하고 또 국민의 기본권과 또 검사의 수사권을 침해한다고 해서 이제 현재 이제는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한 상태입니다.
예.
일단 헌재의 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후보 추천 작업에 나서지 않겠다 이런 입장이고요.
예.
또한 코로나19 사태로 민생 경제가 어려운데 굳이 민생 문제와 상관이 없는 이 공수처를 성급하게 출범할 필요가 있냐라고 하면서 이번 문제를 이 민주당의 입법 독주로 약간 규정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뭐 일단 그 법사위 소속이죠. 그 김용민 그 민주당 의원이 공수처법 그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또 했어요.
예, 그 김 의원이 낸 개정안을 보면은 여야 교섭단체에 각각 2명씩 부여한 이 추천권을 국회에서 추천하는 4명으로 이제는 변경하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거대 여당인 이제 민주당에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또한 현행 공수처법은 이제 공수처장 후보를 추천위원 7명 중 6명의 찬성으로 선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야당 몫의 추천위원이 반대하면 사실상 공수처장 후보 선정이 불가능한 구조인데요.
네.
거의 만장일치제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재적위원 이제 3분의 2 이상, 그러니까 5명 이상 찬성으로 이걸 변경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통합당을 패싱해도 공수처 출범이 가능한 건데요. 일단 민주당에서는 당론과는 무관하고 김 의원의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을 보면 그동안 민주당이 소갈이했던 이 손톱 및 가시 같은 문제를 모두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향후 당론으로 새로운 개정안이 나와도 이번 개정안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참 그나저나 우리가 지금 여러 급한 상황들로 잠시 잊고 있었네요, 공수처법을.
예. 예, 맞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네.
예, 코로나19로 인해 약간 이제 좀 밀린 감이 있죠. 예.
네. 자, 이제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두 번째 이슈는 흔들리는 미국, 인종차별 항의시위 불붙다입니다.
네, 이거 미국이 지금 상당히 복잡합니다.
예.
미국에서 경찰이 한 흑인 남성을 자녀가 보는 앞에서 총으로 쏴가지고 중태에 빠뜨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또 일어났다고 하는데, 이 제2의 조지 플로이드 사태로 또 번질 가능성까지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위스콘신주 이제 커노샤 카운티에서 발생한 사건인데요. 이 사건을 보면 먼저 주민들의 목격담을 한번 보면은 현지 시간으로 이제 지난 23일 오후 5시쯤 흑인 남성인 제이컵 블레이크라는 이제 29살의 이제는 남성이 마당에서 아이의 생일 파티를 하던 중에 인근에서 두 명의 여성이 차량이 긁힌 것을 이유로 말다툼을 벌이는 걸 봤다고 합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를 말리려고 하는 과정에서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블레이크를 향해 테이저건을 쐈는데 이 블레이크가 테이저건을 맞았는데도 기절하진 않고요. 차량 운전석 문을 열고 그냥 가려고 했답니다. 탑승을 하고. 그러니까 이 경찰들이 그를 뒤따르면서 최소 7발의 총격을 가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참.
그런데 SNS를 통해 퍼지고 있는 이 영상을 보면은 이 당시 블레이크는 하얀 나시티에 반바지 차림이었습니다.
예.
완전한 비무장이었고, 그리고 경찰은 이 비무장인 블레이크를 향해 등 뒤에서 총을 쏜 겁니다. 그리고 어떠한 저항이나 폭력적인 행동도 없었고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차량 바로 뒷좌석에는 블레이크의 8살, 5살, 3살 난 세 아들이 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에이.
이 어린 자녀들이 생일날 눈앞에서 비무장인 아버지가 이 경찰로부터 7발의 총을 맞는 광경을 그대로 목격한 겁니다. 다행히 기적적으로 블레이크가 목숨을 건져 현재 회복 중이라고 합니다.
당장 그 위스콘신주에서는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또 항의 시위가 또 계속 이어지고 있죠, 지금.
예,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번 시위가 연이틀 이어지면서 최소 3채의 건물 그리고 차량 50대 이상이 불타 막대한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일단 위스콘신 주정부에서는 상황이 계속 악화되니까 주 방위군을 시위 현장에 배치한 상태이고요. 또한 커노샤 카운티에서는 통행금지 명령까지 발령이 됐다고 합니다.
네.
조지 플로이드 사태로 인한 항의 시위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는데 이번 사건이 그 꺼져가던 인종차별 논란에 다시 불을 붙인 거 아니냐 그런 판단인데요. 결국에는 제2의 플로이드 사태로 번져 미국 전역으로 시위가 확산될 가능성을 조기에 차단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 미국 공화당 전당대회 기간이잖아요.
예.
그 이번 사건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은 또 어떠한지도 궁금하고 또 반면에 그 민주당 대선 후보죠. 그 조 바이든 전 부통령. 미국의 영혼이 총격에 관통됐다. 이러면서 이제 이번 사건에 대해서 분노를 나타내면서 책임자 처벌을 또 촉구를 했어요.
예. 일단 그 트럼프 대통령은 전당대회 연설에서 이번 사건에 대해서 별다른 입장을 밝히진 않았습니다.
네.
다만 이 자신에게 쓰여진 이 인종차별주의자 이미지를 지우기 위해 유색인종 연사들을 대거 연설에 나서도록 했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미국 프로풋볼의 전설적 스타이자 흑인들의 영웅인 이 허셸 워커라는 이 전 프로 선수가 이제 연설을 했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트럼프와 37년간 우정을 쌓았다. 그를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부른 걸 들으면 가슴이 아프다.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트럼프의 노력, 아들인 트럼프 주니어가 아마 수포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아들이요?
예.
네, 네.
트럼프 주니어가 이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이 블레이크가 경찰을 공격한 전력이 있다라는 주장을 하는 이 평론가 앤디 응고의 글을 리트윗해서 논란입니다. 앤디 응고는 이 흑인 목숨도 소중해라는 BLM이라는 이 시명이 있는데 이 시의 정당성을 부정하고 음모론을 퍼뜨리는 이제 극우적 성향의 인물입니다. 근데 트럼프 그 주니어가 리트윗한 이 응고의 글을 보면 블레이크는 경찰 공격 범죄 이외에도 과거 가정폭력과 성범죄를 저질러 기소된 적이 있다. 그는 체포영장이 발부돼 있고 BLM 시위대가 그를 총격한 보복으로 도시를 파괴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결국 트럼프 주니어의 태도를 보면 이번 인종차별 이슈를 흑백 갈등으로 비하시켜서 백인 지지층을 결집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그대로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으로 이제 비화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조 바이든 후보의 지지율이 트럼프 대통령보다 높습니다.
근데 이 위스콘신주는 대표적인 대선 경합주로 꼽히는 곳인데요.
네.
이번 비무장 흑인에 대한 경찰의 총격 사건이 위스콘신주의 표심에 어떻게 작용할지도 매우 궁금합니다. 그 표심의 결과가 어쩌면 인종차별 이슈에 대한 미국 국민의 그 현주소, 소위 그걸 이 이슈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 현주소를 그대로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조사 결과가 이제 나와 봐야 알겠지만은 참 이상한 게 이렇게 중요한 선거 전에 그 이상한 사건들이 간혹 벌어지곤 해요.
예, 아주 심각한 사건이죠.
이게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정치적인 이유로 시민들이 희생당해서는 결코 안 되죠.
예.
참 요새 미국이 너무 복잡합니다. 예, 참.
예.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